염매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조선시대, 아니 그 이전부터 존재했던 끔찍한 주술적 행위였죠. 그것은 태어나 부모와 함께하지 못하고 죽은 어린아이의 넋을 가두어 만든 아주 잔혹한 물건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그 수많은 염매 이야기 중 하나입니다.
오래전 전쟁으로 남편을 잃은 한 어머니가 있었습니다. 아이를 위해 모든 것을 바쳐 노력했지만 세상의 전부였던 아이가 시름시름 앓기 시작했죠. 결국 어미는 한 무당에게 가게 되었습니다. 그 무당은 아이의 병을 고쳐주겠다며 어미를 현혹했죠. 어미는 아이가 무당의 주문에 편안해하는 모습을 보고 그녀를 믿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이의 평안을 바라며 어미는 떨어지지 않는 발걸음을 옮겨 밖으로 향했죠. 몇 날 며칠을 산에서 아이를 위한 기도를 올리던 그녀에게 불길한 꿈이 찾아왔습니다. 아이가 어두운 곳에 갇혀 자신을 끝없이 부르는 꿈이었죠.
그녀는 본능적으로 자신의 아이라는 것을 확신했습니다.
그녀는 당장 무당을 찾아갔지만 무당은 이미 연기처럼 사라진 뒤였습니다. 그 충격에 정신을 놓았지만 다시 눈을 떴을 때 그녀는 아이를 찾기 위해 다시 길을 나섰습니다. 그녀는 끝없는 길을 걷고 또 걸었습니다. 지쳐 쓰러져 죽을 고비를 넘겼지만 그녀를 일으켜 세운 것은 아이의 울음소리뿐이었습니다. 그러다 어느 한 마을의 축제에서 사라졌던 무당을 보았습니다. 그녀는 무당을 잡으려 했지만 오히려 부잣집 사람들에게 몰매를 맞으며 쫓겨났습니다.
미친 여자라는 소리를 들으며 온몸에 멍이 들고 누더기에 말려 마을 밖으로 던져졌습니다. 그렇게 마을에서 쫓겨났지만 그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온몸에 멍이 든 채 부잣집 대문을 두드렸고 그녀의 사정을 들은 마님은 측은지심이 들어 무당이 있는 폐가를 알려주었습니다.
폐가에 들어선 그녀는 꿈에서 보았던 작은 온기가 가득한 공간과 마주했습니다. 그제야 아이가 죽었고 무당에 의해 고통받는 염매가 되었다는 잔혹한 진실을 알았죠. 어미의 눈에서 피눈물이 났고 무당을 죽이고자 하였지만 그녀의 귀에는 아이의 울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끝없이 눈물을 흘리며 아이를 꼭 안고 그 옆에서 쓰러졌습니다. 그 후 마을에 역병이 들었습니다. 아이들이 고통스러워하며 엄마를 찾자 한 고승이 나타나 역병의 원인이 이승을 떠나지 못한 모자의 원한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마님은 스님의 조언에 따라 폐가로 찾아갔고 원귀가 된 어머니와 소통하며 무당의 만행을 알게 되었습니다. 마님은 곧 남편에게 이 이야기를 전했고 무당은 관군에 붙잡혔지만 뻔뻔하게 죄를 부인했습니다. 하지만 죽어서도 원한을 잊지 못한 원귀들이 밤마다 무당을 저주하였고 결국 무당은 죄를 자백하여 벌을 받았습니다. 무당이 처벌받았다는 소식을 들은 마님은 폐가를 찾아갔습니다. 그곳에 있던 백골 시체와 옹기들을 스님께 부탁하여 화장했습니다. 그리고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간절히 빌었죠. 그때 하늘에서 빛이 길처럼 내리며 큰 영혼과 작은 영혼이 빛을 따라 올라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들의 얼굴엔 더 이상 고통 없는 행복한 미소가 피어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왕에게까지 전해졌고 왕은 끔찍한 주술을 행한 자들을 엄벌할 것을 명했습니다. 하지만 염매는 지금도 있을지 모릅니다. 고통받는 아이들은 현재도 있을지 모릅니다.